비누님은 왜 이렇게 트로피가 낮나요? 배그하느라 배그 컨텐츠 제작하고 그러느라요. 예, 최근에 배그 업데이트도 있었고 막 이것저것 많이 했잖아. 못할 수도 있죠. 참. 아, 트로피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 여러분. 게임은 즐기라고 있는 거예요, 진짜야. 봐봐, 봐봐. 테디 형도 그렇게 얘기했다니까. 테디 형, 그치? 네, 여러분, 게임은 즐기라고 있는 겁니다. 오빠 테디 형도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하지만 예, 여러분들이 너무 나를 무시하는 것 같아. 제가 브롤스타즈 초창기 옛날에는 그래도 나름 한국 순위권에도 들어갔고 나오자마자 브롤스타즈가 도저히 한국에 출시를 안 할 것 같아가지고 그래서 게임을 안 하다가 지금 출시해가지고 아주 그냥 너무나도 다 같이 열심히 재밌게 하고 있더라고요. 난 접었는데. 그래서 장기 프로젝트 갑니다. 오늘부터 제가 브롤스타즈를 지금 트로피가 3400개거든? 일주일 만에 만 찍어볼게. 딱 일주일 만에 만 찍어보겠습니다. 오늘이 지금 참고로 2019년 7월 22일입니다. 이 컨텐츠가 언제 올라갈지 모르겠지만 정확히 날짜를 알려드리자면은 4시 20분 7월 22일 월요일입니다. 진짜 거짓말하지 않고 저는 여러분들에게 거짓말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7월 22일 월요일 오늘을 기점으로 이번 주 26일 금요일까지 트로피 만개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충 트로피 만 넘어가면은 클럽 활동을 좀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일단 파이퍼로 여러분 딱 보세요. 가능한지 안 가능한지. 비누 트로피 만 간다 안 간다. 밑에 댓글로 적어놔. 그래서 맞춘 분 10명 뽑아가지고 내가 기프트 카드 줄게. 뭐야, 우리 팀은 왜 뭐 벌써 뒤졌어? 뭐 하는 거야 지금? 자, 모아, 기 모으고, 기 모으고. 아, 자, 파이퍼는 함부로 들어가지 않는 거다. 아, 우리 편 뭐 왜 이렇게 죽어 그냥. 일단 레벨이 낮으니까 이거. 가. 야야야, 쟤 체력 없잖아. 뭐하냐? 궁 써 임마, 뭐해? 와, 미치겠네 우리 편. 솔직히 난 잘했다. 아, 솔직히 인정? 네가 X를 해? 간다. 아, 여기 왜 이렇게 틱이 많냐? 이렇게 한 발, 두 발. 오케이, 나이스. 봤음. 이것이 바로 파이퍼다 임마. 대릴 한 방만 뿅! 아, 이거 맞았어야 되는데. 아, 이게 안 맞는다고? 일단 빠지고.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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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아, 야, 야야야야, 뭐하냐? 아, 뭐하냐? 오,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안돼, 안돼, 대릴. 아, 나 진짜 미치겠네. 아, 우리 편이 자꾸 쓸데없이 죽어요. 크로우님, 아, 진짜. 아, 같이 안 할 거야. 빨리 X 파셈. 아, 너무 힘든데? 아프다. 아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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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프다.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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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아, 야야, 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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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라.
Stars.
Brawler를 바꿔야 되나? <laughs> 아니 레벨도 높단 말이야. 내가 파워 8인데 지금. Showdown만 하나? 너무 showdown 듀오만 해서 그런가? 좀 showdown 말고 다른 것도 해야 되나 좀? 또 틱이야, 또 틱. 아, 나 틱 너무 싫어. 이 구간 틱이 많네. 한 발. 와, 야 그냥 스치면 뒤지는데 쟤. 오케이. 아니 내가 다 맞춰주잖아. 뭐해. 아 미치겠네 진짜. 딴 데에서 놀고 있어. 뭐하고 있어. 내가 다 맞추잖아 지금. 아 망했네 이씨. 아 뒤졌다 이거는.
Oh, my stars.
아 나 그냥 솔로로 할래. 아 파이퍼 그냥 솔로로 할게. 솔로라는 게 훨씬 낫겠다 이럴 때는. 아 여기 있다. 벌써 한 명 잡고 이렇게 어? 그래 이거지. 봤냐고.
Oh, too bad.
그래 진작에 솔로 할걸. 그냥 뭐가 됐든 한 대 맞으면 그냥 뛰게 아픈 거야. 뒤지게 아픈 거야 너네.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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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어우 돼질 뻔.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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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아 제발 궁 뒤지시고.
Bless your heart.
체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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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채우고 체력 체력 채우고 체력 체력 채우고. 오케이. 이 밑에 있는 거 봤고. 오케이 showdown. 야야 뭐야 뭐야 뭐야. 별로 안 무섭고요. 3 2 2 체력 채우고 궁 on 돼 있고. 아 이거 안 맞나? 뭐하냐 얘. 와이파이 끊겼나 보다 쟤. 제가 아 마지막에 네 오류 안 걸려서 내가 이길 수 있었는데.
Bless your.
아 진짜 명예로운 죽음 했구만. 무진장 아플 텐데. 싸. 뭐야. 아 이런. 일단은 외곽 쪽으로 빠질게요 저는. 외곽 쪽으로 슬금슬금 빠지다가 한 번만 뿅. 뭐야 뭐야.
Oh, my stars.
그래도 5등 했네. 그래도 다행이다. 야, 가운데 몇 개야 저거.
Rodeo.
일단 하나라도 먹고. 이거 위험해. 이거 올 수도 있어. 비비 오면은 뒤지거든. 한 발, 두 발.
Well, I do declare.
오케이. 잘 가시고. 고맙다. 너 일로 오면은 죽는데. 오케이.
Bless your.
마음이 아파. 아래쪽.
Well, I do declare.
와우! 이거 먹고 죽어버려! 빼빼빼빼빼빼빼. 6명 남았다. 그냥 아직 싸울 때 아니다. 에너지 6이면은 나쁘지 않아 지금. 이거 한 대 맞으면은 웬만하면 틱 정도는 뒤짐. 역시.
오케이. 잘 가시고. 나 잘하는데? 나 약간 소질 있는데? 너 이거 맞으면 죽는데. 도망가네. 세렉타 빠져. 난 너랑 별로 싸울 생각이 없다. 3명. 그 중에 한 명은 여기 있고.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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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우. 괜찮아. 나 에너지 많아가지고 니타가 날 못 잡네.
You're welcome.
깔끔! You're welcome! 나 파이퍼 약간 소질 있는 것 같은데? 그지? 파이퍼 소질 있지? 파이퍼 소질 있는 것 같아. 그러니까 내가 팀원만 잘 만난다. 그럼 듀오도 할만한 거야. 한 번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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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많이 아픈데 나 형. 많이 아픈데 나한테 맞으면은. 아, 많이 아프긴 한데 내가 맞추질 못한다. 야, <laughs> 넌 사람 잘못 건드렸어. 나 어차피 공 쓰고 빠지면 되거든. 아따, 그냥 오래도 살아남네 진짜. 한 발. 아프지? 좋겠다. 저리 갔다, 저리 갔다. 한 발, 한 발. 나이스! 고마워. 아이고, 마지막에 승리는 저네요. <laughs> 야, 이거 진짜 나 방금 심리전 쩔었다. 마음 같아서는 진짜 저 불, 와, 불을 어떻게 해야 될지 막, 불, 저거 잡아버리고 싶은데, 잡아버리고 싶은데 참아야 돼, 참아야 돼 하면서 끝끝내 승리를 가져가는 비누. 이게 바로 이제 고도의 심리전. 예. 자, 어쨌든 간에, 저 파이퍼로 좀 플레이 해봤는데, 이 정도면은 한 몇 게임 안 했거든요? 30분? 아니야, 한 20분 만에 트로피 50 올린다. 그러면 시간으로 따졌을 때 내가 한 20분 만에 트로피를 50개 올린다라고 가정을 했을 때 1시간이면은 150 찍을 수 있는 거잖아. 10시간이면은 1500. 힘들 것 같은데. <laughs> 10시간씩 해서 1500이면 힘든데? 10시간씩 1500 하면은 10시간씩 게임을 일주일 동안 잠 못 자겠는데? 어쨌든 간에 여러분 댓글로 적어주세요. 만약에 금요일까지 제가 만을 못 찍는다. 댓글로 적어주세요. 이메일이랑 예, 여러분들의 그 투표 1 비누는 트로피 만을 찍을 수 있다. 2 트로피 못 찍는다. 끄끄끄끄끄끄끄 해놓고 나서 이메일 적어주시면은 그 이메일 보고 제가, 어휴, 왜 꺼졌냐 이거. 아무튼 이메일 보고 제가 여러분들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메일 보고 일주일 뒤에 딱 금요일 딱 집계해가지고 투표 1번에 하신 분들 2번에 하신 분들 나눈 다음에 그중에 10명 딱딱 뽑아가지고 제가 진짜 트로피 만개를 못 찍었어 하면은 진짜 2번한테 10개 주고 트로피 만개 넘겼어 그러면은 맞춘 분들에게 구글 기프트 카드 이 10장 뿌리도록 하겠습니다. 한 사람당 한 장씩 보내드릴게요. 이메일로 보내드릴게. 빠빠빠. 아무튼간에 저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 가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저는 지금부터 열심히 브롤을 해야겠네요. 렛츠 브롤. 내가 괜한 걸 시작한 것 같은데 왠지. <laughs> 만개 찍을 수 있겠지? <laughs>